가자, handgun 듀오다, 이게.
음,
Sniper 듀오?
Sniper. 응, 아군 대가리. <laughs>
야, 근데 진짜 그 전일보병 있잖아. 옛날 때 musket 쓰는 사람들.
음, 음.
한 명 뚫고 한 명 뒤에서 서 있잖아. 딱 우리 그, 그 느낌이야.
음, 이게 딱 베테랑 레인저랑 존나 알맞다니까.
어. 크루버랑 드워프가 미쳤어. 그 케미가.
어, 어, 가자. 씨발, 내가 쏠려 했는데. <laughs>
막 쏴야지, 그냥. 타약, 드워프.
Headshot? Headshot?
아, 위연이 가서 회복했다. 뒤에 조심해야지.
음,
살리 내가 죽였어.
야, 툰 바로 버리는구나.
누가?
엘프.
에이드.
뭐야?
엘프 폰 바로 버렸어.
<laughs> 뒤도 안 돌아보네.
어, 여기 보호 포션이다.
Special 조심해라. 내 차례. 아, 씨발. <laughs> 다른 게 터졌네.
아,
타약이나 먹어.
이십사 발이 엄청 크네. 이거 열여덟 발이었나?
어, 어.
내가 저거 먹을게. 아,
오, 민지 왔어요.
어, 나 궁 쓰고 먹어야지. 쏴!
내려갔어?
잡았다.
<laughs> 씨발.
야, 재장전이, 내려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재장전이 영 점 오 초에 돼.
내려와서
엄청 빨라. 궁 쓰고 하니까.
야, 옛날, 옛날 그거 아니야? 진짜 옛날 핸드건?
그 옛날 따발총, 핸드가 따발총 뭐 기억하지?
옛, 어, 옛날 그 기억하지?
어,
씨발, 이거 어떻게, 그걸 어떻게 이겨, 그 총을. 이길 수가 없지, 그거는.
<laughs> 그니까 그 개사기하고 아니 그 버그인데 꿀잼이었어. 옛날 때 헤일스커지 존나 어렸을 때.
어, 그땐 버, 버그였는데 꿀잼이어가지고,
어.
내 최고,
게다가 어- 작정하고 스위프트 슬링까지 했으면은, 작정하고 스,
헤일스커지가 존나 어렵잖아 옛날 때.
내 최고의 추억은 그거야. 앞, 그, 화염방사로 체력하던 거.
앞에 파열해. Headshot.
타약 내가 먹어야 돼. 난 솔직히 삼, 이십 레벨 일 번 마음에 안 들어.
서로 양보해.
술.
술 그거 아군 전체적이면 괜찮았을 텐데
어, 아군 전체적이면 당연히 좋지. 뭐야, 이거 맞은 거 맞아? 맞은 거 맞아?
내가 아까 크리 한, 한 대 때렸지.
음, 야, 아래 여기 항상 potion 고정인 거 알지?
어,
아무도 potion 안 먹어?
어, 내가 potion 먹고 올게.
우리 뻑 찼는데?
까먹었다.
뻑 찼잖아.
아니, 여기 potion 항상 고정이야.
어, 뻑 찼어. 아, 그 포션.
어, 사람들이 몰라.
내가 먹었어. 아, 이제 드워프에게 폭탄을 줘봤자구나.
어, 이제 드워프 폭탄 주지.
아, 그- 그래도 줘야지.
그래도, 그래도 있으니까 확률은.
삼십오 퍼센트.
뭐야, 쟤는 또 언제 한 대 맞고 언제 한
얘는 헤드샷 맞으면 안 죽으니까 더 짜증나네.
아니, 이거 원래 한, 몸샷 한 방인데, 드워프는 사정거리 두 배 보정이 없어.
응.
아니, 조심해.
어, 너무 아파.
헤드, 헤드 맞았네. <laughs> 마울로 죽이려고 <laughs> 서로 쏘는 거 봐.
아니, 씨발, 내 거야.
아씨. 내가, 저건 내 거. 아!
응, 안 돼.
아. 어, 저건 내 거.
야, 잠깐만.
페트롤.
이거.
야, patrol. 야, 야, patrol.
걸렸다.
가자.
걸렸어, 걸렸어. 아, 미친.
야, 둘 다, 둘 다 스나야. 둘 다, 둘 다, 저- 아, 미친, 뒤에.
어, 뭐야. 뭐가 때리는 거야? 야, 인간적으로 벽 넘는 건 좀 아니잖아.
좋아, 좋아. 다 죽여, 다 죽여, 씨새끼들.
방패. 난 방패다. 이 새끼들아.
나는 창이지롱.
개짜증나네.
난 애초에 방패 유저라. 아, 전 체력 안 달았는데 왜 다들 떡갈비가 되는지 이해가 안 되네. 아,
내가 문 열고 있을게.
아니, 나 뒤에서, 뒤, 벽, 벽 넘어서 맞았어.
아, 벽 박았어? 벽궁 당한 거야?
아, 미친. 뭐야.
아, 뭐 하시는지.
아니, 이게, 와.
아니, 카워 도끼질이 벽을 넘, 넘고 왔어.
이게 벽 안에서 튀어나와. 와, 미치겠다. 살려주세요.
조용히 하자.
나 죽어.
내가 치료해줄게, 이거. 아니, 포션 마신 게 아니면.
아, 나 마시면 돼. 마시면 돼.
어.
사냥 마시면 돼.
<laughs>
아니, 벽 안에서 튀어나오니까 내가 저거 어떻게 아니?
이거, 이거 구멍 조심해야 돼. 진짜 조심해야 돼, 구멍이.
아,
<laughs> 당했네, 씨발.
헌츠맨은 그 아까 구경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.
<laughs> 씨발.
방치한 드워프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.
어.
한 방에 내렸다. 난 버서커냐, 방패냐.
여기 버서커 방패냐.
에, 일반, 저, 일반 잡몹이네.
잡몹이네.
스페셜 있다. 어이, 씨발.
아, 이게 안 맞아.
삼각형 눌러. 이건 그냥 내. 아이고.
이게 먹어. 엘프가 먹었네.
삼각형 눌렀지? 동그라미 눌러. 이제, 어, 제로 플러스다, 십자가. 가자.
난 그냥 표현데 동, 동그라미, 세모, 문어.
이게 가스레스 소리 들리거든?
Such vileness.
아,
잘 보는
앞에서 잡았네.
Black rat.
빨리 처리하지.
A challenge at last.
앞에, 앞뒤에 조심해라.
뒤 같은데 이거?
Let the black rat arrow for him.
먼저 앞에 가있어. 내가 뒤 볼게. 잡았다.
응. 네가 잡아.
어, 위험 조심해.
Gatling.
내가 때릴 뻔했다.
어, 씨발, 이게 안 맞는다고? 씨발, 총을 노려야지, 그냥.
Nice shot.
이거 통 어떻게 할 거야?
쿠션 있는데 마시질 못하네.
Potion 하나 있어.
Oh, let this potion work.
아, 있어봤자 못 마신다니. <laughs> 우리 tum 챙겼어?
먹겠지, 통.
응.
챙겼나 보네.
버서커.
어, 이거 안 맞아?
아, 씨발, 이걸 안 맞아?
어이가 없네. 야, 무슨 절벽이
가자.
분명 헤드 때렸는데 그게 안 맞네. Minigun. 아이고, 서로 그냥 다 죽여버리네.
응.
내가 쏠 게 없어.
탄약도 넉넉하겠다.
막 쏴, 그냥.
어.
아, 근데 되게 조용하다. 왜 이렇게 웨이브가 안 나오냐?
아이, 잡았네.
이거 몬스터 한 마리 나와야지.
Headshot? 야, 관통력 높아진 게 확실히 체감된다.
내 거야.
내가 쏘려고 했는데 불안해가지고 안 썼어, 혹시나 해서.
스톤 보면 세 마리 있었어? <laughs> 미친.
아,
웨이, 어, 웨이브 온다.
내려가자, 내려가. 이제 내가 여기서 체력을 빨아먹는 거지. 체력을 빨아먹는 거야, 이렇게. 좋다.
이게,
어, 씨발, 이걸 놓쳤어?
체력을 빨아먹자. 체력을 빨아먹자. 체력을 빨아먹자. 뒤, 뒤, 뒤 아무도 없나? 이르씨.
아니, 나 귀쟁이가 뒤 보고 있길래 앞으로, 앞, 앞만 보고 있었는데.
홍랩.
안 돼. 내 거야.
아, 내가 노좀 쌌는데, 씨.
나도 노줌이야.
아, 넌 뭐야.
역시 퀘이크하는 하드놈의 그 반사신경은 내가 못 따라잡는다. 팔이 아파서.
I will jump down there, but I'll remember this, mayflies.
내려가자.
아, 근데 dwarf, dwarf handgun skin 더 예쁜 거 없나,
내려.
Medical supplies.
진짜?
이거 내려온 길에 비벼지던데.
스킨 예쁘게 그거 있어.
존나 긴 거?
아니, 그 등에, 그, 뭐라고 해야지?
그러니까 존나 긴 거, 그 반짝이는 거. 존나 길고.
어, 어,
왜 potion 안 챙겨?
어, potion 있어?
어, medikit도 있어.
오케이. 내가 medikit, 아, 내가, 나 치료해주라.
응. 나 주의 좀 잘 봐줘.
있어도 먹지 뭐.
Dating with machinery.
찾았어, 열쇠 찾았어. 그냥 가면 돼. 폭탄 챙겨.
너 원그림 하자.
알아서 해.
원그림 하자. 혹시 불안하다.
It's this way.
이거 탄약 먹어라.
나 풀.
Come, Black Rat.
일곱 발씩 사는 게 너무 좋다.
안 돼.
이거 뛰어내려도 되냐, 이제?
가봐 한번.
뛰어내려.
가봐 그러면 씨발. 아, 난 말리진 않아.
<laughs> 못 참지.
노짱 연접. 아, 노, 노짱 빙의했어?
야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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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야, 야.
볼 거야 그냥.
Honestly, such a scrap.
노짱 빙의.
오, 위험했다.
지금 관통으로 두 마리 동시에 잡은 거냐?
어, 관통원 두 마리.
와, 진짜 씨발 십상향 맞다.
그립습니다, 노짱.
아, 차단. <laughs>
뭐야. 당장 잘하는다.
아, 어쩐지 닉부터 엔진 시키더니 씨발 일, 일배충이었네. <laughs> 뭐 페트롤이야?
뭐라고요? 야, 야, 앞에.
야, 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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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I walk.
내가 밀칠게 내가 밀칠게 내가 밀칠게 내가 밀칠게.
공 쏘, 공 쏘, 공 쏘, 공 쏘. 뒤에서도 오거든?
끝, 끝.
앞에 파열해. 컷.
나이스.
나도 옛날 때 팀포 할 때 그 느낌은 안 죽었다.
<laughs> 난 지금 팀포 매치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각이 영 껄끄럽고.
내가 톰, 아니, 내가 귀쟁이 치료해줄게.
아, 내가 그냥 치료했어.
어, 내가 그러면 톰, 톰 먹을게.
What have I become? Plaything.
응.
Down here, Glaikit mayflies.
과연 엘프는 포션을 버릴 것인가, 먹을 것인가.
콩내 뒤에 콩 온다.
가자.
내려와, 내- 내려와서 죽이자.
과연.
Warrior comes for us.
아, 극혐. 와, 관통 봐, 씨발.
와, 얘 관통이 죽였어.
Getting closer.
오진다. 위에 히오스 잡았고.
그래서 마지막 자리는 누가 들어갈 건데?
어, 나랑 베레가 같이 가줘야지.
Ready yourselves, mayflies.
아니, 왜 둘이 같이 가?
니가 베레인데 베레가 두 명이야? 헌츠맨 아니고? <laughs> 베레가 두 명이었어?
음, 베레가 두 명이네, 씨발. 아, 다시 모드섭 가고 싶다.
피큰 베레, 초창 베레.
아, 진짜 모르스 가고 싶다.
아니, 진짜 모드섭에서 한번 테스트했거든, 베테랑 네 명, 네 명이서. 탄약 네 개 나오더라.
어.
<laughs>
하- 아니, 한 번에 네 개 나온다고?
어, 씨발.
어, 잠깐만.
아, 뭐야, 근데 그러면은 쉐어, 쉐어 찍으면 그 탄약 무한이네.
야, 우리,
아니야, 쉐어가 아니야.
서로.
쉐어 쓸 필요 없지. 삼십 분 찍으면 되지, 그냥.
Their ritual.
얘 조심해라.
우리가 최대한 봐줄게. 스페셜부터 딴다.
음. 엘리트랑 스페셜 위주로 따줄게. 솔직히 엘리트랑 스페셜이 제일 무서운 거야. 글로벌이 어딨어?
아씨, 잠깐만, 빠졌다.
하나 컷. 또 그래.
홍래 컷.
얘 조심해라. 또 가스, 가스 컷.
미친, 안 보이는 투멍이 온다, 얘들아.
엘리트 온다. 내가 핑 하나 찍어줄게.
난 죽겠다, 야.
조심해.
아니, 우리 쪽에 있어.
막으면 뭐, 막으면 뭐 막아, 막아.
왜, 왜, 우리, 우리, 우리 쪽에 와, 그냥.
아니, 그게 빠져가지고, 빠졌는데 못 나오더라고.
궁지에 몰리면 가드하고 빼.
어.
가드하면서 빼.
가다하면서 밀치면서 도망가.
미연이 그 패시브 있잖아.
어. 막, 막, 막기, 막기 블록 코스트 안 달잖아.
가스 어딨어, 씨.
가스, 가스.
잡았어.
가스 두 마리야. 가스 두 마리야. 조심해.
로텔름.
저기, 반대편에.
야, 조심해. 하나.
미친, 저거 왜 안 와? 올라온다. 아, 잡았네.
파워.
스톰버민.
야, 카오 뒤에, 카오 뒤에.
나, 나 떨어졌다.
카오 뒤에.
잡았어. 컷. 좀만 버텨. 이제 우리가 도와, 우리 완벽하게 도와준다, 이제. 됐어. 됐어, 이제 제대로 지원할 수 있다.
포시 한번 빨아줘?
저 minigun, minigun, minigun 두 마리. 어, 포션 빨았어?
어.
Strangler.
잘랐어. 술탄 한번 날려줄게.
스톰버민 빠르고.
아유, 미안하다.
스톰버민 잘라야겠다.
이거 뭐야.
내가 술탄 한번 쏴줬어. 술탄 한번 더 날려, 날려줄게. 얼씨구 한 번, 한 번 또 있네.
어, 버려. 한 마리 더 온다.
한 번 더 술탄 던져줄게. 얼씨구 한 번 더 술탄 또 던져줄게.
와,
아, 나이스.
<laughs> 몇 번 터진 거야?
나, 내 쪽으로 와.
잠깐만, 씨.
뭐야, 왜, 왜, 왜 떨어졌어? 치료해주려고 했는데.
점프, 점프하다가.
아이, 일단은 기다려.
왜, 여기를 왜, 왜 와, 대체? 올 필요가 없어.
아니.
그냥 내가 여기서 치료해주면 돼.
홍랩.
날 지켜줘, 날 지켜줘, 날 지켜줘.
어, 버려. 레틀링 거다. 어딨어, 안 보여. 어딨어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어, 뭐야. 밀렸어, 밀렸어.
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뭐에 밀려? 밀렸어. 뭐 밀린지 모르겠네.
파이어를 발사.
아, 안 돼.
아이고,
이거, 이거 어쩔 수 없어.
어, 뭐에 밀렸지? 갑자기 밀렸는데?
스톰버민이 두 마리가 밀은 것 같은데?
그냥 가자. 아, 잠깐만. 톰 어딨어?
살리고 가자.
이쯤에서 살려지겠지.
야, 그래도 우리가 잘한 것 같아. 진짜 이거 듀오 케미가 오진다, 이거. 서로 사각을 보여주니까.
애초에 크루, 크루버랑 드워프 케미가 존나 좋다니까.
Keep them busy. I've something special to prepare.
응.
야, 이거 완전 핸드폰 개, 개 좋아졌어, 이거.
어, 핸드건 개십상이야, 씨발.
너무, 이거.
미쳤다니까?
나 탄약이 거의 안 달아.
야, 한번 에프에프 데미지 얼마나 나온지 한번 봐볼까?
때려봐, 나.
아, 아, 씨발. 도망간다. <laughs>
야, 가자, 따라가자.
아, 야, 잡아, 씨발.
달려! 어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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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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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야, 추노해, 추노, 추노, 추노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나, 나 한번 때려봐. 나 한번 쏴봐.
아, 존나 아쉽다.
나, 나 한번 쏴봐.
한 대 때리는데.
나, 나 저격총 한번 쏴봐. 어, 나 한번 쏴봐.
어, 알았어.
나 백이십이거든? 십팔 단에. 십팔 단에.
아, 존나 아쉽다, 진짜.
십팔 단에. 씨발, 누가 보면 드라마 추노 찍는 줄 알겠어. 조-총 들고, 씨발, 추적하는 거 보면. 추노 스나이퍼. 아, 갑자기 스타크래프트 추노 스나이퍼가 생각나네.
어, 같이 하니까 진짜 재밌다, 역시 이렇게.
음, 애초에 조합이 존나 재밌다니까? 쿠- 특히 크루버 바딘 조합.
아, 야, 얘들아, 나 나만 일 분 떠서 머천트 볼트네. 미쳤다, 진짜.
솔저.
아니, 라날드가 일 퍼 올라오고 끊겼어.
아, 꿀잼. 난 솔저야.
야, 스페셜 내가 거의 다 잡았는데?
보자.
<laughs> 엘프 봐봐.
와, 엘프 완전 키를 쓸어 담았구나.
음.
어, 혼자 날라다니더니.
음.